안녕하세요, 민가든입니다. skincare의 첫 단계 항상 빼놓지 않고 하는 게 있습니다. 바로 토너팩! 여러분도 아실 거예요. skincare 강좌나 아니면 구독자분들이 피부 고민이 있을 때 저는 가장 첫 번째 조언으로 토너팩을 해라, 내 피부 타입에 맞는 토너로 토너팩을 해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저는 정말 정말 건조한 피부에 좁쌀 여드름이 나서 굉장히 고생한 피부예요. 또 여기에 알러지도 정말 많이 올라오는 편이라서 아침, 저녁으로 매일매일 토너팩을 해주고 있습니다. 피부 속에 수분이 채워지면서 좁쌀 여드름이 점점 가라앉더니 피부가 지금은 정말 많이 건강해졌죠? 그래서 오늘은 토너팩으로 추천하는 토너 3가지 추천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건조하고 예민한 피부 추천템 나갑니다. 요즘처럼 미세먼지 많고 예민할 때 쓰시면 좋겠죠. 바로 짜잔! 아로마티카의 토너인데요. 일단 용량 대비 가격이 굉장히 착한 편입니다. 저는 처음에 LG 프라의 LED 마스크 사용할 때 알로에젤을 바르고선 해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좋은 알로에젤을 쓰지? 막 인터넷 서칭 중에 이 아로마티카라는 브랜드를 알게 됐어요. 근데 아로마티카 브랜드의 제품들이 다 성분이 굉장히 좋고 특히 알로에 젤 쓰면서 저 이거 3통 썼거든요. 제가 원래는 학생들에게 학생 skincare 어떤 거 쓰면 좋을까 되게 고민을 했었을 때 이 알로에 젤을 바르고 피지오겔 쓰면은 진짜 좋겠다, 학생 skincare로 추천한다 라는 생각을 해서 오늘 이 아로마티카 제품을 추천하면서 그 이야기도 해드리고 싶었어요. 이 토너는 아로마티카 라이블리 슈퍼 베리어 히알루론산 토너입니다. 화해 기준 20가지 유해 성분이 0, 성분적으로는 굉장히 자극이 없는 그런 토너예요. 점성이 있는 타입의 토너고 발랐을 때는 굉장히 산뜻한 스타일이에요. 특히 속건조가 굉장히 심한 분들은 히알루론산이 무려 5중이나 들어가 있어서 3스킨법이나 아니면 토너팩으로 사용해 주시기 좋아요. 이 히알루론산 토너는 고분자랑 저분자로 나눌 수가 있어요. 고분자 타입의 토너 같은 경우에는 끈적이는 경우가 많고 저분자 타입의 토너는 겉이 금방 마르는 그런 좀 특징이 있어요. 그래서 이 토너는 이 고분자와 저분자를 적절하게 배합해서 만든 토너라서 속, 겉 둘 다 되게 촉촉하게 채워주는 토너예요. 거기에 가격이 16,000원입니다. 가성비 굉장히 괜찮죠? 저는 이 토너는 겨울철에도 잘 썼지만 특히 이런 환절기 때 쓰기 좋더라고요. 이 미세먼지 때문에 집에 돌아와서 피부가 건조하고 따가울 때 솜에 듬뿍 묻혀서 한번 닦아주고 토너팩을 해주시면 되게 금방 가라앉고 속이 촉촉해지더라고요.
두 번째 토너 추천템은요, 탄력, 모공, 기능성 토너 추천템입니다. 이번에는 가성비보다는 20대 후반분들이 쓰시기 좋은 기능성이 있는 탄력, 모공, 미백, 가격대가 조금은 있지만 썼을 때 확실히 피부가 좀 달라졌는데 티가 난다 싶은 그런 에센스 타입의 토너입니다. 에스티 로더의 마이크로 에센스 프레쉬예요. 제가 이 에스티 로더랑 같이 출장을 간 적이 있는데 그때 선물로 받아서 먼저 써보게 됐어요. 근데 제가 전에 발효 타입의 에센스를 쓰고서는 피부가 다 뒤집어지고 여드름이 난 적이 있어서 뭔가 이런 에센스 쓰는 게 살짝 무섭더라고요. 그 직원분께서 나의 최애 제품들이 있다, 정말 좋은 제품이 그 에스티 로더의 갈색병이랑 이 마이크로 에센스라고 추천을 해주시더라고요. 그 출장에서 되게 피곤하고 잠도 못 자고 그러잖아요. 근데 이 갈색병이랑 이 에센스를 썼는데 진짜 다음날 되게 피부가 쫀쫀하고 트러블이 안 나는 거예요. 오, 잘 맞네? 이런 생각이 들면서 그때부터 좀 열심히 사용을 했습니다. 요거는 마이크로 에센스, 이거는 마이크로 에센스 프레쉬예요. 프레쉬가 더 신상이고 좀 더 가벼운 타입이고 여기에 벚꽃 그림이 있잖아요. 진짜 벚꽃 추출물이 들어가 있는 토너입니다. 제가 느꼈던 거는 첫 번째는 점점 사용을 하면서 피부가 되게 맑아진다는 걸 눈으로 확 느꼈어요. 두 번째는요, 이 마이크로 에센스를 구입하면 그 벚꽃 솜을 같이 주거든요. 거기에 토너를 듬뿍 묻혀서 냉장 보관을 해서 썼어요. 그렇게 하니까 모공이 점점 작아지면서 이 결이 되게 매끈해졌다는 느낌을 받았어요. 특히 코 쪽이. 그리고 이 유수분 밸런스를 잘 맞춰주기 때문에 이 결 자체가 되게 매끄러워져서 피부결이 좋아졌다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요거는 fresh라서 그런지 저는 원래 발효 에센스가 잘 안 맞았는데 요거는 굉장히 잘 맞았고 트러블도 안 났고요. 나는 조금 가격대가 있더라도 썼을 때 피부가 좀 달라지는 걸 눈으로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세 번째는요, 트러블 있으신 분들에게 추천하는 트러블용 토너입니다. 제가 사실 이 부분에서는 되게 고민을 많이 했는데요. 제가 아무래도 트러블로 되게 고민을 해서 여러 가지 토너를 썼었는데 원래 좁쌀 여드름 초반에는 키엘의 그 카렌듈라 토너를 정말 잘 썼어요. 근데 아무래도 가격이 되게 높고 성분적으로 조금 유해 성분이 몇 가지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성분이 더 좋고 가격대가 더 저렴한 카렌듈라 토너를 구입을 해서 써봤는데 확실히 키엘의 그 카렌듈라 토너만큼 효과가 나타나지 않아서 아, 나는 그래도 이 토너에 정착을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이미 그 카렌듈라는 제가 많이 소개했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새로운 아이템을 가지고 왔어요. 바로 바이 에콤의 이 퓨어 카밍 퍼스트 워터 토너입니다.
이 토너도 제가 거의 다 썼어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이만큼밖에 안 남았는데 제가 겨울 되면은 피부가 워낙 건조하다 보니까 또 좁쌀 여드름 조금씩 올라올 때가 있더라고요. 그때 이거를 듬뿍 묻혀서 토너팩을 해주니까 트러블이 정말 많이 가라앉았어요. 또 여드름 압출하고 나서 피부에 되게 많이 올라와 있을 때도 이걸로 토너팩을 해주니까 금방 가라앉더라고요. 이거는 정제수가 하나도 안 들어가 있고 빙하수로 만들어져 있는 토너이고요. 뭔가 다 진정에 도움되는 그런 성분들을 잘 갖고 있어서 트러블이 올라오신 분들이 좀 쓰면 되게 효과를 볼 수 있는 토너 같고, 그 리뷰들을 보니까 정말 트러블이 많이 개선된 그 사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저도 써보고 좋아서 이렇게 추천을 드려도 되겠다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이 토너의 제형은 굉장히 묽은 되게 산뜻한 토너예요. 근데 썼을 때는 속은 되게 촉촉한 느낌의 토너여가지고 뭔가 지성분들이 쓰시기에도 전혀 무리 없이 쓸 수 있을 것 같은 토너입니다. 이렇게 수많은 토너 중에 써보면서 좋았던 토너를 추천해보았는데요. 사실 자신에게 맞는 토너를 고르는 법 되게 어려워요. 그 유통기한 한참 지난 토너를 쓰고 계신 분들도 많더라고요. 그래서 유통기한이 언제지? 잘 체크를 해서 유통기한 지난 거 쓰지 말고, 그리고 알코올이 많이 들어가 있는 토너는 또 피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이 쓰면서 좋았던 인생 토너는 어떤 거예요? 저도 알려주세요. 또 토너 다른 것도 다양하게 써보고 또 추천드리도록 할게요. 계절, 피부 컨디션에 따라서 이 토너만 바꿔줘도 굉장히 좋아요. 그러니까 오늘 영상을 보시고 토너를 바꿔보는 것도, 그리고 다양하게 토너를 사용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길 바라면서 우리 민들레들 안녕! 안녕 안녕!